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은 김언님이 요청해주신 미라클 노미 플룹드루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아마 이제 가젯잔 경매인을 이용해서 드로우를 빨리 한 다음에 노미를 내고, 그리고 노미를 한 번 더 낸 다음에 플룹으로 베껴서 한 번 더 내려는 총 두 번 쓸 수 있는 그런 콤보인 것 같아요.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울음소리랑 천벌은 들고 갈만 합니다. 초반에 좀 낼 수 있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좋아요. 고통의 수행사제까지. 일단 영능 쓰고 다음 턴에 고통의 수행사제 낼게요. 먼저 필드 잡는 게 중요하죠. 오, 쉬었어요. 이 턴도. 치명적인 사격만 안 맞으면 되는데. 오케이. 일단 불나무 술사. 일단 수정의 힘이 제일 쓸만한 것 같아요. 또 여기다가 피해 1 줘서 카드를 많이 뽑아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드로우를 좀 많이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은. 노미 나왔죠? 이러면 다 뽑기만 해도 되기 때문에 여기서 수정의 힘을 쓸게요. 한 장은. 여기서 암수까지 쓰면은 너무 체력이 많이 달기 때문에 주인의 부름. 상대방도 그렇게 하수인이 많이 없었나봐요. 이건 잡을게요. 일단은 흉판 울음소리로 황혼의 비룡 한 장 또 나왔고, 이렇게 일단 드로우. 존스까지. 일단 이거 교환. 존스가 빨리 나왔으면 무기 깰 수 있어서 좋았는데 한 늦게 나왔네요. 하나손이로 발상명령. 오, 하고 이제 찍나 보네요.
여기서는 이제 황혼의 비룡 내주고 한 벌로 자릅시다. 3뎀 줘서 자를게요. 드로우를 하는 게 중요한데 지금 가젯잔이 안 나와서 문제입니다. 교환 당하네요 이러면. 와, 제발 이거 너무 지금 말리고 있죠 패가. 여기선 영능으로 한번 잡아주고, 존스 그냥 낼게요. 템포로. 템포 존스 안 내면은 야술프로랑 교환이 안 되죠. 여기까지는 약간 예상대로 일단 교환하겠죠? 아, 드디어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됐어요. 어떤 수를 써서든 패 다 뽑겠습니다. 암습, 암습. 다 뽑아야 돼요. 예, 최대한 다 뽑아야 돼요. 플룹까지.
너의 정신을 올가맨 구속에서 풀려나.
이거는 생명력 회복. 그럼 또 두 장 갖고 오고 생물학 프로젝트. 계속 뽑을 거예요. 생물학 프로젝트, 정신자극, 가젯잔 또 나왔어요. 수정의 힘으로 또 회복. 후액. 스티비룡을 못 내는 게 좀 아쉽네요. 회복하고 앞빛 성광 날리고
카드가 거의 없다.
여기까지. 광포한 경로. 상관없어요. 근데 줄진을 아마 찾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상대방이라면 지금 빨리 줄진을 찾아서 제가 이렇게 사기치는 걸 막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카드가 없다.
이거 교환할게요. 교환해버리고 노미 내면 되니까.
이거 재밌겠.
자, 다음 턴에 노미 한 번 더 낼 수 있어요. 이 필드를 어떻게 상대방이 막을 것인가. <laughs> 답이 없죠, 상대방. 지금 뇌정지 왔어요, 지금. 애플. 아, 교환하네요?
교환을 하고 또 개풀이 있나요? 와, 또 개풀이 있어요. 그래도 이야, 안 죽기 위해서 저런 식으로 하는 거죠. 아, 1딜 모자라서 못 끝내네요. 좀 아쉽죠 이건. 와, 역시 <laughs> 한 번 더 있는데. 전부 교체를 하고 고통의 수행사제나 탈노스나 황혼의 비룡 아니면 전리품 수집가 이렇게 초반에 낼 수 있는 카드. 황혼의 비룡 나쁘지 않아요. 이 카드와는 이제 같이 내면 좋은 게 불나무 유술사죠. 영능으로 자르고요.
재밌겠군.
주문들은 이제 아꼈다가 가젯장 경매인과 함께 쓰면 됩니다. 야생의 법. 어우, 다행히 킁킁이가 안 나왔어요. 킁킁이 나왔으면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거 재밌겠.
노미가 나왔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드로우만 보면 되거든요. 지금 상대방 템포 느린 편이거든요, 이 정도면. 그래서 좀 버틸만 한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일단 황혼의 비룡을 내겠습니다. 경매인이 안 나오면 이제 고통의 수행사제에다가 셀프 디스를 한번 할게요. 달빛 섬광으로. 손도끼. 이러면은 존스가 나오면 참 좋은데. 오른쪽에서 존스 보면 게임 터뜨릴 수 있죠. 여기 교환을 하나요? 이걸 찍어요? 너무 정리를 하시는 것 같은데. 경매인이 나왔어요. 와우, 나이스. 일단은 동전.
이거 재밌겠군.
고통의 수행사제 내주고 이런 식으로 잘라주고요. 이러면 엿다가 달빛 섬광 쓸 필요가 없죠. 아, 미끼용 화살로. 아무튼 생성되면 제가 당했네요. 그럼 가젯장 경매인 내고 일단 정신자극으로 드로우를 먼저 좀. 아, 해리슨 존스. 다음 턴에 내면은 일단 엿다가 1뎀 줄게요. 1뎀 주면 드로우 두 번 볼 수 있으니까 그 효과로 또 드로우 볼 수 있고요. 친구랑 프로젝트도 그냥 쓰겠습니다. 네. 되는 대로 다 써볼게요. 한 벌로 이 친구한테 1데미지. 최대한 드로우를 많이 하는 게 지금 제 목적이기 때문에 암습까지 하고요. 얘는 지금은 당장은 못 잡겠네요.
이거 재밌겠군.
이렇게 달립시다. 이렇게 뽑아놨으니까 다음 턴에 또 사이클 돌리면 되거든요.
터져도 됩니다. 네, 터지긴 하는데 어차피 해 놈이 있기 때문에 터져도 돼요.
카드가 넘쳐나.
자, 이번 턴에 카드 다 뽑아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거 플룹으로 된 걸 써야겠죠? 백 써주고, 일단 생물학 프로젝트 쓰고요. 정신자극 쓰고요. 선벌로 드로우 보고요. 치유의 꽃으로 회복, 생명력 회복. 일단 생명력 회복 한 번 더 할게요. 일섬광.
시간이 부족해.
여기서 흉포한 울음소리 쓰면은, 네, 딱 되네요. 드로우하고, 타이거, 네, 이렇게 터지고, 그리고 마지막 흉포한 울음소리인데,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카드가 거의 없다.
네, 탈진 데미지 받기 싫으니까.
카드가 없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좋다 이겁니다. 하지만 이 노미를 어떻게 막을 겁니까? 노미를 막을 수가 없거든요. 암습으로 이거 자를게요. 자, 이 필드 어떻게 막죠? 정령 3마리만 살아있어도 이길 수 있거든요. 와, 줄진. 야생보에서 오케이. 와, 엿다 말렸네요. 광평 경로가. 운도 좋죠. 그래도 제가 이기죠, 근데. 약간 쫄렸어요, 사실, 내심.